지금은 내가 이걸 포기해야 되고 내가 줬던 그 계약금도 포기해야 되고 그런 힘든 일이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힘든 일이 생기지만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저는 급락이 와도 쉽게 팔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부동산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빠지지 않는 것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급매, 급급매 같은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시세보다 이제 더 낮은 가격대의 그런 매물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시세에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시세 조사 같은 거 하실 때는 시세를 보시기보다는 최근에 거래가 된 실거래 가격과 실제로 나오고 있는 그 매물의 가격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요즘에 부동산도 급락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이냐면 내가 이제 기존에 보유한 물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물건들을 내가 정말 지금 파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걸 계속 가져가야 할지 이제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에게 상담을 주신 분이 있으셨어요. 제가 그분에게 드렸던 이런 내용들이 저희 소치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분의 사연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분 같은 경우는 지방 소도시에 이렇게 투자를 하셨습니다. 투자를 하셨는데 매수를 할 때도 가격적으로 저렴하게 잘 사신 것 같았어요. 중요한 것은 이제 잔금을 치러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보통 전세 끼고 매매를 할 때는 잔금일에 이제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전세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만약에 내 돈이 충분히 여유가 있다고 하면 굳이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아파트가 3억짜리 아파트인데 내 돈이 3억이 다 있다고 하면 그냥 그 3억을 주고 사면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만큼 자금적 여유가 있지가 않잖아요. 그렇다고 잔금일에 전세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매도자에게 잔금을 치르는 형식으로 많이 하게 돼요. 어떻게 보면 이게 딱딱딱딱 잘 맞아 떨어지면 괜찮은데 전세를 못 맞추게 됐을 때는 나에게 그 잔금을 치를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만약에 3억짜리 아파트인데 계약금을 3천만 원만 줬어요. 그러면 2억 7천만 원이라는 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이 마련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그때부터 정말 힘들어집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잔금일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현재까지 전세가 맞춰지지 않은 거예요. 근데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도 거의 지금 나오는 매물의 가격보다 가장 낮은 가격, 정말 최저가로 내놓으셨더라고요. 그렇게 내놨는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전세 자금 대출 금리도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전세를 안 들어가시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상황까지 온 겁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기존에 이렇게 계약을 하면서 계약금을 내셨잖아요. 그 계약금을 이제 포기할 생각까지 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한테 문의를 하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최대한 좀 많이 생각을 해보고 그분에게 좀 답변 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답변을 드렸냐면 지금 상황에서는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두 가지 방법이라는 것이 어떻게든지 버티느냐 아니면 포기하느냐입니다. 첫 번째로 버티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렇게 버티는 것을 선택할 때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면 이 물건이 향후에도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이냐, 내가 그만큼 버텨서 가져갔을 때 확실하게 오를 수 있고 그만큼 수요가 있고 정말 가치가 있는 물건이냐입니다. 그 부분에 대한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저는 만약에 내가 어떻게든 버텨서 그 물건을 더 가지고 갔을 때 내가 조금이라도 후회하지 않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생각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정말 생각을 해서 나는 이 물건을 포기하기 너무 아까워, 난 어떻게든지 가지고 갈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됐을 때는 저는 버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치를 판단하는 부분이 상당히 힘들 거예요. 특히나 초보 투자자인 분들은 그러면 이게 향후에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 이런 의문이 들 것 같습니다. 저는 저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그 가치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가격에 반영이 돼요. 우리가 만약에 이제 큰 도시, 뭐 대도시라고 했을 때는 구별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의 평당가 기준으로 여기가 상위 30% 안에 드는 것인가, 저는 그걸 좀 1차적인 기준으로 봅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 살 때 잘 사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살 때 많은 분들은 그 지역에서 그 도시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를 사고 싶잖아요. 그 아파트를 살려고 하면 내 돈이 5억 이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2억밖에 없다고 하면 나는 아무리 그 아파트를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거죠. 저희가 이렇게 부동산 공부를 하는 것도 나는 내가 돈이 부족하지만 내가 가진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제일 좋은 것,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저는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선택을 했다면 충분히 이제 그런 물건들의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기축 아파트가 아니라 분양권이라고 하면 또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 저는 좀 이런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현재 정말 입지가 좋은 곳에 새로 이제 분양을 하는 곳이라면 원래 여기는 입지가 좋았으니까 지금보다 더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지가 확실히 보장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 분양권이라면 충분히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은 그렇게 입지가 좋은 곳이 아니지만 정말 대단지로 브랜드 단지들이 정말 군집의 형태로 들어오는 곳, 그런 곳들은 지금은 정말 뭐 보잘것없는 곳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입지 변화가 정말 큽니다. 그런 곳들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요. 만약에 재개발이라고 한다면 재개발 같은 경우도 지금은 정말 아무도 살고 싶지 않은 곳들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그런 곳들이 뭐 재개발이 하나만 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여러 구역에서 재개발이 되는 곳이라고 하면 정말 나중에는 천지개벽할 정도로 좋아지는 곳이니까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가치를 판단할 때 그 현재의 가치, 뭐 평당가를 기준으로 볼 수도 있고 그 미래의 가치, 입지 변화가 정말 큰 곳인가, 이제 이런 걸 좀 가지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걸 가지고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 물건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 더 좋아질 것인지를 좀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 정말 그렇게 판단이 됐어요. 나는 정말 이걸 가지고 가야 된다 확신이 섰다고 하면 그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대출 이자입니다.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다시 그 상승의 흐름이 다시 언제 올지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금리가 확실하게 내려가야지 사람들의 심리가 다시 회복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언제라는 걸 지금 시점에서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내가 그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가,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매월 내가 받는 월급이 200만 원인데 내가 매달 대출 이자와 원금을 200만 원을 갚아야 된다고 하면 그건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잘 생각을 해서 버틸 것인가를 좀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제 포기하는 것에 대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 포기하는 것에 대한 부분도 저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먼저 첫 번째는 아까 제가 첫 번째 사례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정말 이게 향후에 가치가 있어서 계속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치가 있는 것인데도 내가 대출이자를 감당할 수 없다면 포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물건이라고 하면 정말 마음은 너무 아프겠지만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투자를 이제 계속 해왔잖아요. 제가 항상 좋은 투자만 했던 건 아닙니다. 저도 힘든 적이 있었고 실패한 투자도 했었습니다. 분양권을 마피로 팔아본 적도 있고요. 제가 샀던 것보다 더 저렴하게 이렇게 집을 팔아본 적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자책을 되게 많이 했어요. 나는 왜 이럴까? 왜 나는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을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되게 단기적인 시선으로 보면 이것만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투자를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평생 해야 되는 것, 장기적인 시선으로 봅니다. 그렇게 보면 그냥 이 실패한 투자는 그 과정의 일부에 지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제 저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올 수가 있었고 그 실패한 투자에서도 제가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저는 이게 인생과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그 인생이라는 것에도 보면 정말 좋은 일이 있고 안 좋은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모두 이런 것들이 섞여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저희가 딱 되돌아봤을 때 나에게 계속 좋은 일만 있었다면 내가 크게 성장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나에게 힘든 일이 있었을 때 그걸 겪을 때는 너무너무 힘들지만 내가 그걸 겪고 나서는 내가 조금 더 성장한다는 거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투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내가 이걸 포기해야 되고 내가 줬던 그 계약금도 포기해야 되고 정말 그런 힘든 일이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힘든 일이 생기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끝이 아니라 나중에 나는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조금 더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기하는 부분에 대한 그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내가 처음에 살 때부터 그렇게 가치가 있는 물건이 아니라 잘못된 투자를 한 경우입니다. 보통 보면 초보 투자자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찾아낸 투자처가 아니라 남이 추천해줘서 투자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니면 정말 내가 마음이 너무 조급해서 제대로 공부도 하지 않고 실행부터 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잘못된 투자가 되는 거예요. 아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초보였어요. 이제 첫 투자를 한번 해보신 거예요. 해보셨는데 이걸 순전히 내 의지로 한 게 아니라 다른 분이 아, 여기가 좋습니다라고 해서 이제 투자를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수익이 났대요. 수익이 나서 좋긴 한데 다음번에 내가 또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내가 스스로 투자처를 찾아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감이 잡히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내 의지로 하지 않은 것은 한 번은 좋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투자를 계속해 나가야 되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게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뭐 잘 됐다면 다행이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특히나 작년 하반기나 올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들이 많이 오른 곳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뭐 벼락거지라는 말이 되게 유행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투자를 해서 이렇게 돈을 버는데 나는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아서 본인 스스로를 되게 실패자로 생각했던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연구를 하게 되고 이 성급하게 조급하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잘못된 투자로 이어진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현재 내가 그런 입장에 있다고 하면 저는 어떻게 보면 이게 포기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포기한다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내가 이걸 계속적으로 들고 간다 해도 이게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물건에 대한 가치는 더 하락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 오히려 저는 정리하는 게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급락을 하는 가운데서 쉽게 버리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 그걸 판단할 수 있는 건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것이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내가 그걸 판단할 수 있다고 하면 이걸 보유할 것인가 버틸 것인가도 좀 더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걸 판단하는 것도 기준이에요. 나의 기준이 있어야 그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이렇게 기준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제가 투자를 하면서 항상 저의 기준을 많이 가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투자를 하는 사람 중에도 저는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격적인 투자자와 이런 보수적인 투자자인데요. 저는 어떻게 보면 보수적인 투자자에 속하는 것 같아요. 공격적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소액을 투자해서 물건을 이렇게 많이 늘리는 방법으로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런 투자를 충분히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기준은 내가 하나를 사더라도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져서 뿌듯한 것, 정말 나중에라도 추후에도 가치가 있는 것, 저는 그런 것에 투자를 해야겠다는 그런 기준이 있었어요. 제 기준에 부합이 되지 않는 것에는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투자를 해오다 보니까 요즘 같은 이런 시장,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힘들잖아요. 하지만 저는 버틸 수 있는 그 한계에서 투자를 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시장에서도 제가 지금 버틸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나의 그런 기준을 좀 가질 수 있는 우리 소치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소치님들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